네, 안녕하세요. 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백팔 강, 자, 육십일 페이지 풀입니다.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주어진 조건에 따라 그 대상을 분명하게 결정할 수 있는 것들의 모임입니다. 그거를 우리가 집합이라고 하죠. 자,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하나를 그 집합의 원소라고 합니다. 자, 만약에 A라고 하는 놈이 A의 원소일 때는 이렇게 우리 삼지창 표시를 하고요. 자, 집합 A가 집합 B에 이렇게 쏙 들어가는 부분 집합일 때는 집합 기호를 써주시면 되죠. 자, 그 다음 보겠습니다. 자, A라고 하는 놈이 구 이하의 홀수랍니다. 그러면은 일, 삼, 오, 칠, 구 이렇게 되겠죠. 이게 A 집합인데, 자, 얘네들 대상으로 자, 옳은 것만 골라보래요. 자, 일은 자, A의 원소죠. 자, 맞죠? 여기에 이 보입니까? 안 보이니까 원소 아니죠. 그리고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에는 공집합이라는 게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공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이다. 맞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삼, 구 골랐어요. 삼, 구는 A의 부분 집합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답은 기역, 디귿, 리을 이렇게 되겠네요. 됐습니까? 자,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삼 번 문제 보시면, 자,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들을 구해보래요. 자, 우리 얘부터 해보면 이십일의 약수입니다. 일, 이십일, 삼, 칠 이렇게 되잖아. 자, 그러면은 엠비 오빠는 몇이 됩니까? 사가 돼주겠죠. 그 다음에 이 친구. 자, 우리 인수분해를 통해서 x 마사, 자, x 풀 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. 자, 그럼 x는 뭐가 돼요? 마이너스 일과 사 사이에 있는 정수가 되겠죠. 자, 세보시면 마 일, 영, 일, 이, 삼, 사가 되니까, 자, 엔에이는 뭐가 됩니까? 육이 돼주겠네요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 갑니다. 자, 사 번 문제. 자, 두 집합이 서로 같답니다. 상등이죠. 자, 이렇게 됐을 때 잘 보시면요. 지금 여기 A 집합에 여기 미지수가 두 개 있고요. 여기는 지금 얘가 미지수잖아. 그럼 따지고 보면은 이 친구가 이 친구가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? 자, 그러면 A 마삼이 일이니까 A가 얼마예요? 사가 돼주겠죠. 그럼 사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면, 자, 요 친구가 요 친구랑 같게 되겠네. 그럼 저절로 B 플러스 일은 뭐가 돼요? 팔이면 되겠네. 그래서 B 값은 얼마? 칠이면 되겠죠. 그 다음 갑니다.
자, 우리 십오의 약수입니다. 십오의 약수는 일, 삼, 오, 십오죠. 자, 그런데 문제에서 이 친구의 진부분 집합을 한번 구해보랍니다. 진부분 집합은, 자, 지금 이 친구 원소가 네 개니까 부분 집합의 개수는 총 열여섯 개인데 그 중에서 자기 자신을 제외한 그런 오빠를 진부분 집합이라고 하죠. 그럼 공집합 원소 하나짜리 일, 삼, 오, 십오. 아이고, 십오. 그 다음 두 개 선택하는 거 일, 삼. 그 다음 일, 오. 그 다음 일, 십오. 그 다음에 어, 삼십, 삼, 오. 그 다음 삼십오. 그 다음에 오, 십오. 이렇게 되겠죠. 이제 세 개짜리 <clears throat> 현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자, 우리 네 개만 더 찾으면 돼요. 자, 전체 부분 집합이 열여섯 개인데 거기서 자기 자신을 빼니까 진 부분 집합은 열다섯 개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자, 여기서 세 개짜리 선택하는 거 일, 삼, 오. 그 다음 일, 삼, 십오. 그 다음에 자, 일, 오, 십오. 자, 마지막으로 삼, 오, 십오. 이렇게 해서 총 열다섯 개를 다 찾아냈습니다. 이거 찾아내는 연습을 꼭 좀 하셔야 되고요. 자, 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육 번 문제 보시면, 자, 어느 지역에서 사월부터 구월까지 월평균 기온과 월평균 강수량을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냈대요. 자, 월평균 기온이 이십 도 이상인, 이십 도가 요렇게 돼 있죠. 됐어요? 그러면 A는 이십 도 이상인 개월이니까, 자, 여기 보면은 어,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겠죠. 오월, 유월, 칠월, 팔월, 구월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얘 어떻게 돼? 오, 육, 칠, 팔, 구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B는 어, 월평균 강수량이 백육십 이상이랍니다. 백육십? 어, 여기가 선이 백육십으로 이렇게 되죠. 그럼 그 밑에 있는 거 오월, 팔월이네요. 자, 그래 놓고 집합의 포함관계로 설명해 보래. 자, B집합이 A집합이 이렇게 쏙 들어가잖아. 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자, 이백팔 강이고요. <coughs> 자, 다음 파트도 문제 풀고 인강 들어주세요.